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세상의 행복, 영어 해피니스라는 말은 우연을 의미하는 hap을 그 어원으로 합니다. 행복은 그 어원에서부터 삶에서 우연처럼 찾아온 무언가를 가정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행복은 환경에 의존합니다. 행복은 삶이 우리가 원하는 그대로 어느 때에 그렇게 우연처럼 잘 진행되어져 갈 때에 오는 느낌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바울이 말씀하는 기쁨은 이와 같이 상황, 환경적 요소 하나하나에 의존하는 감정이 아닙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들, 내 뜻과 다르게 펼쳐지는 상황들, 그런 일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어떻게 펼쳐지더라도 그 안에서도 기뻐하는 것, 바울은 지금 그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쁨을 뜻하는 헬라어 카라의 의미 또한 인간적 욕망을 채우는 데서 오는 순간적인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성경이 말씀하는 기쁨은 분명 세상의 행복 그 이상의 가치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행복을 추구하는 자와 성경이 말씀은 하는 기쁨을 추구하는 자, 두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를 기쁨의 근원을 어디에 두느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말입니다. 그냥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수시로 바뀔 그 환경으로 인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진리를 강조하기 위해 다시 한번 말을 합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말입니다. 주 안에서, 이는 주님에게 소망을 두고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신앙을 전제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기쁨은 바로 우리 주님을 신뢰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삶에서 기쁨이 느껴지지 않는 신앙인은 참 이상해 보이기도 합니다. 신앙을 가진 지 오래되었다고 하는데 기쁨은 하나 없이 불만과 원망만 가득하다면 당연히 그 사람의 믿음이 진짜인지를 의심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기쁨이 믿음의 증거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무엇보다 먼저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을 묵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에 집중하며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바울의 이 권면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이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상황과 환경의 변화에 우리의 기쁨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 안에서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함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기쁨을 소유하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